남친이 요즘 완전 게임 중독인 것 같아. 뭐 하냐고 물어보면 항상
나 PC방이야. 친구들이랑 롤 중.
이러는 거야. 과제고 시험이고 바쁠 텐데 연락만 하면 꼭 PC방. 하루 이틀도 아니고 진짜 매번. 이번 주말은 내가 약속 있어서 못 만났거든. 점심에 톡했는데 역시나 PC방에서 롤. 그러려니 했지. 근데 저녁에 전화했더니
나 지금 승급전 중이니까 20분 뒤에 전화할게. 미안해. 사랑해.
뚝 전화 끊어버리더라. 와, 진짜 화가 치밀어 올랐어. 내 대답도 안 듣고 뚝 끊는 건 진짜 너무 심한 거 아니야? 우리 아직 200일도 안 됐는데 벌써 권태기인가 싶더라. 이게 한두 번이면 참지. 근데 일주일에 두세 번씩은 꼭 PC방. 집에서도 심심하면 롤한다고 하고 거의 생활이야. 나랑 만나서도 어쩌다 롤 얘기만 나오면 눈빛 반짝이면서 혼자 신나서 막 떠들어. 궁금해서 나도 집에 깔아봤는데 뭔지도 모르겠고 재미도 하나도 없더라. 아니, 이게 뭐라고 맨날 매일 그렇게 빠져 사는지. 나 좋다고 맨날 맨날 나 보러 오고 했었는데 이제 게임 앞에서는 내가 밀리는 기분이야. 진짜 게임 중독 맞는 것 같은데 도대체 어떻게 고쳐야 할까?